우리가 매일 먹는 이 하얀 가루 소금. 대부분 짜고 몸에 안 좋은 거라고만 알고 있지 않나요? 근데 놀라운 건 소금이 없으면 우리 몸이 아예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. 소금 속 나트륨은 먼저 수분 균형을 맞추는 데 필수예요. 몸 안에 물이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조절해주죠. 또 하나 우리가 생각도 못하는 역할이 있는데요. 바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겁니다. 뇌에서 움직여 라는 신호를 보내면 그게 팔, 다리, 심장, 장기까지 도착하는데 소금 속 나트륨과 칼륨이 전기 신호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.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할 때도 이 나트륨이 없으면 제대로 수축을 못해요. 심장도 하나의 거대한 근육이라서 심장 박동 역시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무너지면 리듬이 깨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금은 그냥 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니라 우리 몸 전기 시스템의 핵심 부품인 셈이죠. 예전에는 소금이 너무 귀해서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 급여를 소금으로 주기도 했고 어떤 지역에서는 돈 대신 쓰이기도 했습니다. 말 그대로 임금 취급이었죠. 물론 문제는 과하게 먹을 때입니다. 소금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결국 소금은 적당히 먹으면 필수, 과하게 먹으면 독이 되는 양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. 이제 소금 그냥 짠가루로만 보이지는 않죠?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엔 물에 미친 스펙도 같이 볼까요?